영상 좀 찍으려고. 이케아에 오랜만에 왔습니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 필레, 연어 필레. 와. 음료수도 있고. 엄마 안녕. 아빠 안녕. <laughs> 영상 찍고 있어, 아빠. 이 연어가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이것 때문에 이케아를 오고 있는. 크크크크크. 진짜 맛있음, 진짜 맛있어. 예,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뭔데? 지금 찍는 거야? 어? <clears throat> 맛있습니까, 엄마? 아빠 맛있어요? 초토화되고 있는 우리의 밥상. <laughs> 와, 여기는 송정 바닷가인데 뭐지? 너무 예쁘다. 예! 대봉이랑 엄마, 아빠. 아빠. 대봉아. 아빠다. 물이 엄청 맑아요. 우와. 물이 엄청 맑음. 엄마 그 선글라스는 대체 정체가 뭐야?
<laughs> 안경 밖으로 보니까 엄청 뜨겁네.
엄청 뜨겁지?
응.
예, 대봉이. 예, 예. 해수욕장 더 뒤로 왔는데 훨씬 예쁘네. 여긴 처음 와봤어. 우와, 예쁘다. <laughs>
어.
구덕포인가? 구덕포인 것 같음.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. 예, 예쁘다. 여기는 올드머그. 강아지가 안에 못 들어가서 밖에 나와 있어요. 대봉아, 너 때문에 안에 못 들어갔잖아.
안에 들어와도 된다 하더나.
대봉아, 너 왜 이렇게 산만해? 어, 너 왜 이렇게 산만하냐고. 대봉아, 대봉아.
있어? 아빠 왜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?
대봉 어디 갔어? 야, 야, 대봉 이리 와.
송정이에요.
땡. 꺼, 얼른.
물 너무 맑은 거 아님? 오. 여기는 송정입니다. 물이 너무 맑습니다. 여기는 청사포입니다. 우와, 짱 시원해. 예. 저기 해녀분도 계십니다. 청사포. 와! 아! 완전 시원해. 완전 시원해. 대봉아. 대봉아.
근데 바다마다 다 틀린다, 조금씩. 다 틀린다.
진짜 예쁩니다. 송정과는 또 다른 느낌.